이거 모종 씨 부어놓은 지 얼마나 됐을까? 한 달 됐을까?
한 달 가까이 됐을 거야, 아마.
야,
이거 저기 뭐야, 이거 갈아 먹으면 되겠다, 안 사고.
그러네. 이걸로 갈아 먹어야겠다. 깻잎 갈아 먹은 거.
그럼 일주일치 배가지고 가야 되겠네.
그래. <laughs>
이거 농약도 한 번도 안 쳤으니까.
뭐 우리 밭에 뭐 원래 농약 안 치잖아.
아니, 그러니까 사는 것보다 나을 거 아니야. 사는 거는 깻잎 농약 엄청 친다 그러더라고. 일주일 되겠나?
아니, 볶아도 먹게 좀 더 따. 그냥 다 따. 이따 정리하면서 저기 하면 되잖아.